어머머, 와, 잘 샀다. 이거?
너무 이쁘다.
이거 뭐야? <laughs> 지금 하루 먹고 이제 갑니다. 미시간으로.
주더라.
미시간으로 갑니다. 아, 너무 더워. 아침 저녁을 집에 먹을 게 없어. 장을 안 봐가지고. 아, 그것도 해도. 아, 그걸로 하자, 그걸로.
어, 넘친다, 넘친다, 넘친다.
오, 어머머. 어머머머머머머머, 어이, 참. 에헤. 지금은 9시가 다 됐어요. 다들 늦잠을 잤죠. 얼마나 여행이 피곤했으면.
본인이 자니까 다 잔 거야.
아닌데? 오늘은 엄청 흐린 날씨. 먹을 게 없어서 이걸 꺼냈어. 팬케이크.
베개.
<laughs> 빨리 해야 돼.
엄마.
달걀 후라이 한 남자.
엄마. 엄마.
뜨거, 뜨거. 세게 줘야지. 중간에 적게 넣어야 돼. 그래야지. 빨리빨리 돼. 됐다, 됐다. 마지막 아침. 나름 있는 걸로 샀어요. 아침. 캐나다에서 사온 메이플 시럽.
네, 주스 따라드릴게.
응? 어머머. <laughs> 콩은 거기다 왜 집어? 왜 진짜 웃긴다.
가는데 하나.
할 일도 없겠다. 동네에 garage sale 구경 왔어요. 엄마가 미국 문화 체험을 하고 계시다. 미국 문화 체험. 이것이 진정한 미국 문화다. <laughs> 재밌지? 골동품 사가 이거. 이 사가. 절레절레. 컵을 많이 팔아요. 잘 샀다. 2달러의 득템.
이거 그냥 너무 그냥 들어도 돼.
완전 웃겨.
아니야, 넣고.
그냥 들어.
일단 넣고 이렇게 통으로 들고 가자.
일단 들어. 일단 들어.
응. 저녁에 바베큐 파티 할 거예요.
아, 아이고. 아, 3개. Organic. 아, 끝. 뭐해?
진짜 살 게 없어.
아니야, 여기 살 거 많은데? 그거가 이거? 이거 별론데?
뭔지 몰라.
그럼 뭔지 모르는데 이거 왜 샀어? 아, 이거는 귀국 쇼핑. 네, 많이 사가고요.
뭐? 이런 거는? 이거 사다 이 정도지.
이거 진짜 별론데. 이거를 사가야죠. 이거 맛있다니까?
뿌려준 거네.
근데 그게
응, 이거 맛있다니까? 핸드크림. 진짜 좋아.
아, 아니야. 언니 근데 줬어.
진짜 좋아.
괜찮아.
아, 그래. <laughs> 점심 먹고 <laughs> 이제 짐 싸요. 내일 가져가는 거. 엄마는 점심 먹고 치우고 계시고, 아빠는 이렇게 아빠! 짐 정리 중이십니다, 다들.
너무 이쁘다. 웨지우드 너무 좋아요.
자, 이거 제가 안 쓰는 웨지우드를 증정의 시간이 있겠습니다.
오, 너무 이뻐요. 골프채 들고 있는 산타.
100불만 주고 가세요.
예? 네.
니는 뭐 가지려고?
나는 골프채.
<laughs> 그래.
그래, 내가 이거 가져.
하나씩 사이줄게. 크리스마스를 사랑하는 모녀입니다.
크리스마스 너무 좋아.
크리스마스가 왜 좋아해요?
오.
크리스마스는 순수한 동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.
아, 귀여워. 골프 치는 산타.
예뻐, 예쁘다, 예쁘다.
예뻐.
아직도 짐 싸는 중. 이제 저녁 준비. 짐 이제 다 싸고 이제 저녁을 합니다. 7시. 우리 이모부는 요리를 잘해요. 소금 그렇게 많이 쏟아붓는 거 맞아요?
응. 파가 많은데?
<laughs> 겉절이 엄마는 오이 썰고 계시고, 파채는 다 있고, 달걀찜 하고 계시고.
된장찌개도 끓이는 남자. 가정적이에요.
매운 거 같은데?
좀 매운 맛이 나네.
이거 새 숟가락 맞죠? <laughs> 코슈네비는 지금 장작에 불 피우고 있어요. 아니, 저희 갔다 오는 사이에 이 나뭇가지가 엄청 많이 부러져가지고 지금 나뭇가지를 다 태웁니다. 나무가 엄청 많이 부러졌어. 마지막 저녁을 즐기고 계신 할아버지. 사진 찍어. 아, 너무 더워. <laughs> 저녁 8시인데도 엄청 더워요. 진짜 너무 덥다. 음식들 나열됐어. 삼겹살부터? 삼겹살부터 굽자. 장갑 끼고 뭐 하는 거예요? 성격이 왜 이렇게 됐어?
와. 맘마 먹어야지.
자, 캠핑 경력자. 배식이 있겠습니다. 푸짐해 보이시네요.
아주 좋습니다.
<laughs>
아주 좋아요.
아주 좋아요.
자, 이거.
우화를 위하여 <laughs> 농담이 아니야.
그래, 뭐 어쩔 수 없지.
한국에 조심히 돌아가시고 다들 건강합시다. 짠.
아, 자,
짠. 로건이 짠. 로건이 짠. 짠.
아이고, 최고 맛있네.
이것이 바로 캠핑이지. 뒷마당 캠핑.
조금씩 보여지. 그럴까요?
<laughs> 고기 엄청 많아. 저 스테이크도 있어.
짠.
짠.
세대를 넘나든 짠.
이모부도 짠. 이모부 짠. 이모도 짠. <laughs>
버텨야겠다, 진짜 생각해보니까.
마지막 밤. 아빠, 아빠 짠. 아빠, 아빠.
우리 가족을 위하여.
아빠 짠. <laughs> 취하셨습니다. 마지막 아침. 이제 새벽 7시입니다. 아침 7시. 이거 뭐야? 두고 가는 거야? 진심? 마음에 든다고 했더니 주고 가는.
그래, 내가 옛날에 구찌 사줬잖아. 기억 안 나나 봐. 이건 뭐야? 이거 언제 샀어? 이거 어디서 샀어?
면세.
아, 그러고 가시나요?
예.
미국이 다 됐네.
<laughs> 미국인 다 됐네요. <laughs> 가, 빨리 가. 저기 운다.
어?
헤어진다고 운다.
우는 거야?
미안, 한국 사람이구나. 아, 운다.
우하루님 우시는 거예요?
우리도 울자.
그래, 그래. 잘 있어.
이스타
가져가서 다 먹어. 다 먹고.
이스타 끝나기 전에 오기로 했다고.
거짓말하고 있네.
아니, 이스타 끝나기 전에.
아니, 이거.
안녕.
가셨다.